예, 안녕하십니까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은 너무 춥습니다. 지금 손이 얼었습니다. 카메라 촬영한다고 몇 번 에라를 내면서 카메라 <laughs> 들고 있으니까 손이 얼었습니다. 아이고 추워라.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제 노각나무 수액을 채취해 갖고 하산 중인데, 이 잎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노각나무 잎이 돋아나서 제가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<laughs> 추운 가운데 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와, 진짜 지금 영상 한 3도 가까이 되겠습니다. 이 바람을 부니까 더 차가운다 더 떨어집니다. 빨리 영상을 촬영하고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아직까지 노각나무 잎이 아직 다 불어없습니다. 이 노각나무 수액이 나오는 시기에 잎이 돋아나는데 이 잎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맛은 우리 어릴 적에 저도 경남 고성 시골 태생인데 저는 이게 그런 게 없어가지고 찔레순을 막 바둑이라 이런 데서 많이 꺾어 먹었습니다. 껍질을 벗겨 먹으면 좀 텁텁한 맛이 없는데, 껍질째 어떤 때는 먹을 경우에는 좀 텁텁한 맛이 있었는데 딱 껍질째 찔레순을 먹는 그 맛입니다. 이게 그 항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아주 많고, 우리 인체는 전암세포들이 많습니다. 전암세포. 암세포가 되기 전에 그 세포를 전암세포라. 이 노각나무 잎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이 화합물이 있는데, 우리 네이버 지식백과 그 연구 논문에 보면은 플라보노이드 화합물 해가지고 항암요법, 항암치료제 그쪽으로 이제 이 성분이 플라보노이드 화합물이 들어갑니다.
네이버 지식백과에 그 검색을 해보면은 플라보노이드 함물 하면은 그게 아마 나올 겁니다. 전암세포라든지 그 외에 이제 뭐 발병이 된 암세포라든지 그런 이제 암세포들을 우리 면역체계에서 말을 듣지 않습니다. 그 세포는. 그렇기 때문에 온갖 우리 인체에 뭐 염증을 일으키면서 또 악영향을 주면서 그 전이를 시킵니다. 이 플라보노이드 이 성분은 강력한 그 항염증 작용을 해주는 그런 성분인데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또 뭐 공부를 또 뭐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고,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이 말은 이 잎 자체가 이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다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며칠 전에 노각나무 수액에는 뭐 캠프롤 위에 8종의 그 인체 유익한 성분들이 있었고, 또 수액에는 아미노산 6종이 있었고, 프렉토즈라는 유리당, 그리고 여러 가지 인체에 유익한 그런 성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오늘 제가 또 드리고 싶은 우리 말은 이 잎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은 이걸 갖다가 섭취를 해서 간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인체 뭐 위장, 전립선 비대증, 각종 염증으로부터 그 질병을 이길 수 있을까, 그렇게 또 여러 가지 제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. 연구를 한 결과 노각나무 수액을 가지고 이제 이 잎을 달아서 그렇게 이제 휴대성이 좋은 그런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휴대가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공급할 예정입니다. 아이고, 너무 추워서 이 말이 잘 안되고 영상이 <laughs> 잘 안됩니다. <laughs> 예. 어쨌든 이 노각나무 수액으로 이 수액을 먹고 자란 이 잎을 뜯어서 파우치로 만들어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